오늘 할 이야기는 유행에 대해서 욕만 하면 안 되는 이유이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유행을 어느 정도는 따라갔으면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유행은 정말 너무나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마라탕 탕후루에서 갑자기 두바이 초콜릿 뜨고 비싼 사탕들이 뜨고 있다. 저는 저런 유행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 인플루언서를 중심으로 그런 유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유행들이 결국 기업들의 홍보로 인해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비싸고 이상한 유행은 거르셔도 됩니다. 하지만 마라탕이나 탕후루 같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은 한 번쯤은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유행을 따라가야 사람들과 대화가 됩니다. 그냥 모든 유행과 챌린지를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챌린지와 유행을 따라가면서 좋은 기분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유행에 대해서 저런 것도 유행이라면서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은 그냥 젊은이의 치기로 만들었다고 비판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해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위험한 짓을 하거나 민폐를 끼치는 유행은 쳐맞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냥 춤추고 즐기는 유행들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즐기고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추억이 될 수 있습니다. 유행을 너무 멀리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